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Hagibis 무선 HDMI 송수신기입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게 수신기, 오른쪽이 송신기입니다. HDMI와 브이지에이 케이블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로 전원을 공급합니다. 후면에 부착하는 안테나로 구십 도까지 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브이지에이 사용 시 오디오를 연결하는 억스 케이블입니다. 전원을 공급하는 마이크로 유에스비 케이블입니다. 안테나 두 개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착합니다. 송신기에는 HDMI 케이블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연동 버튼이 있습니다. 전력 소모가 많은 기기에는 하단 타입C 단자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신기에는 HDMI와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무선 제품으로 송신기에는 HDMI만 연결합니다. 연결 후 수신기 뒷면에 리셋 버튼을 바늘로 눌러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송신기와 연결이 됩니다.
엘이디로 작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자동 연결이 되지 않을 때는 수신기 버튼을 눌러 연결합니다. 모니터에서도 문제없이 잘 작동합니다. 무선 제품이라 반응 속도가 궁금했는데요. 사용하는데 지장 없는 수준인 것 같습니다. 데스크탑에는 보조전원이 필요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로 화면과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다시 버튼을 누르면 최대 삼십 미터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보통 출력장치에는 에이치디엠아이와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수신기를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에 연결해 큰 화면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기기는 프로젝터인 것 같습니다. 프로젝터를 벽에 고정해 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은 복잡한 케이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s you do. I know what it's like back in Europe when you were like us. There's two men applying for the same position.
티비에도 똑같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력이 부족할 때는 이렇게 엘이디 밝기가 약해집니다. 전원을 공급받으면 엘이디가 밝게 빛납니다.
You know the deal.
무선 제품으로 약간의 delay는 있습니다.
Big mission and If you fail to follow my orders in any way, I detonate the explosive device in the base.
설정을 통해 화면 복사 및 별도의 화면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전원을 끌 때도 같은 방식입니다. 뽑아 연결합니다. 송신기가 두 개일 때 선택해 출력할 수 있습니다. 전파 방해가 없을 때 최대 오십 미터까지 전송이 가능합니다. 휴대폰 미러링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